안녕하세요. s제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중문관광단지 내에 있는 씨사이드 아덴 콘도미니엄 급매물 소개합니다. 중문관광단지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휴양과 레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특급 호텔, 주상절리, 색달해변, 골프장 등이 밀집되어 있는 최고의 관광지입니다. 공항은 차량으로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공항 리무진 등 대중교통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또 마트 등 기본 인프라도 가까이 있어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 편리한 곳일 것 같습니다. 단지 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진행하는 매물이라는 것도 체크해 드립니다. 콘도미니엄이기 때문에 오늘 보실 매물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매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보실 매물은 육 층 건물의 삼 층입니다. 전용 면적 삼십 평, 방 세 개, 욕실 세 개, 그리고 전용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화문 그리고 카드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어, 현관 입구 전실로 들어오시면 전신 거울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세 칸짜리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주택으로 들어와서요. 오른쪽으로 돌면서 차근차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거실입니다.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메인 조명 등, 그리고 우물 천장으로, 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트 월도 이렇게 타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은 지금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 놓으시고 티비 있고, 그리고 외부 테라스로 나가는 이중, 이중문 잘 설치되어 있는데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외부 테라스입니다. 굉장히 넓지요. 광폭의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바다가 쫙 펼쳐지면 참 금상첨화일 텐데 여기는 숲세권인 것 같습니다. 어, 초록초록 나무들이 더 많이 보이고요. 이곳에서 차량으로 일, 이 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중문해변, 어, 가실 수 있고요. 산책 삼아 도보로 이동하셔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에 바다가 있습니다. 그렇게 아쉬움을 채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서, 어, 내부 안내 마무리 짓겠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잘 설치되어 있고요. 후드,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수대에서 물 사용하실 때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시라고 약간 높게 설치해 주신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빌트인 되어 있고요. 오븐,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와인셀러까지 모두 다 빌트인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식탁도 사 인용으로 식탁, 어, 위치하고 있고요. 그러면 마스터룸으로 이동해서 마스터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마스터룸입니다. 아까 외부로 나가셨던 테라스로 갈 수 있는 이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우물천장으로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어, 이 침대 지금, 어, 퀸 침대인데요. 침대 놓으시고 티비 다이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바닥은 강화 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놓여 있고요. 보시면 큰 창이 놓여 있어서 또 한번 숲세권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음, 드레스룸입니다. 어, 문 두 개짜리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제가 이렇게 욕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어, 고급 호텔 같은 그런 욕실 분위기인데요. 욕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수납 공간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방 두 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복도로 이렇게 지나오시면 방 두 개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가운데 이렇게 공용 욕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러면 작은 방부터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는 문 두 짝짜리, 어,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큰 창문이 놓여 있어서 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마스터룸과 동일한 침대 퀸 사이즈 놓여 있고요. 화장대 보실 수 있고 이곳에도, 어, 욕실이 있습니다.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 이곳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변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건축되어서 조금 이렇게 분위기가 좀 낡았을 수도 있는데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게 보니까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제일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붙박이장 세 개짜리 보실 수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넓게 나와 있죠. 그리고 침대 놓여 있고요. 마지막 욕실입니다. 어, 수납 공간이랑 변기, 어, 세면대 마련되어 있고요. 이 욕실은 샤워할 수 있는 시설은 안 되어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오늘 보실 매물의 내부 설명 모두 드렸고요. 어, 영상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